안녕하세요. 전북현대 골키퍼 정민기라고 합니다. 이긴 것도 너무 좋고 그리고 처음 올 시즌 처음 무실점 경기를 한 것 같은데 아, 좀 앞에서 선수들이 너무 열심히 뛰는 모습 보면서 좀 골 꼭 안 먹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좀 연결이 돼서 무실점으로 경기가 끝난 것 같습니다. 멀리까지 팬분들 너무 많이 오시는 거 알고 있으니까 절대 포기하지 않고 좀 끝까지 상대보다 더 많이 뛰고 이제 끝까지 열심히 하다 보면 공격수들이 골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이 많으니까 넣으면 뒤에서 지키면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모두들 다 얘기하고 그리고 경기장에 나왔습니다.
관중 여러분, 다시 한번 여러분의 박수와 함성을 들려주시기.
음, 되게 마인드 컨트롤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은데 계속 매 경기 좀 실점을 하고 있어서 막았던 부분도 있겠지만 어, 실점을 한 부분이 좀 선수들한테 많이 미안한 마음이 상당히 컸었는데 그래도 오늘 좀 경기하면서는 진짜 하루 전부터 그냥 다 막는다 다 막는다 이렇게만 생각을 하고 경기를 준비했는데 좀 그 간절했던 마음이 하나님이 좀 들어오신가 아닌가 싶어가지고 좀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습니다. 병관이가 이제 세 번째 골 넣고 나서 아 이거 내가 다 막고 수비들이랑 같이 지키면은 꼭 이길 수 있겠다 이런 생각했는데 그 병관이 골 넣었던 순간 때 이제 조금 그래도 마음이 놓였던 것 같습니다. 어, 항상 어느 원정이든 진짜 홈 경기처럼 느끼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예, 매 경기 좀 보답을 드려야 되는데 요 몇 경기 동안 그러지 못해서 좀 죄송한 마음이 많이 들고 지금부터라도 계속 연승하면서 팬분들의 좀 기대에 보답할 수 있는 그런 승리로 경기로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